안녕하십니까. 종로유학원 미국 공립교환학생 총괄팀장 한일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미국 공립교환학생 지원을 할 때요, 지원 전 또는 출국 후에 한국 유학원, 즉 종로유학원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큰 틀에서는 이제 미국 공립교환학생을 지원을 할 때는 재단에 신청서를 작성해서 보내줘야 합니다. 학생과 부모님이 할 수는 없고요. 반드시 유학원 또는 에이전트를 통해서 접수를 해야만 합니다. 미국 재단을 대신해서 한국에서 학생을 선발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이 지원자에게 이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이제 신청 자격 요건에 충족하는지를 검토한 후에 이제 신청 절차와 함께 지원서를 미국 재단에 발송하는 것까지가 처음에 유학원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미국 교환학생 지원 서류들을 보면요, 생각보다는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아무리 제가 자세하게 이제 준비 서류들을 안내를 드려도 이제 완벽한 지원서를 받기 위해서는 지원자, 이제 학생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준비를 해주시는데요. 이제 부모님과의 소통 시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원서가 모두 다 발송된 후에 이제 최종 교환학생 합격 승인이 나고 또 제이원이라는 문화 교류 방문 비자까지도 유학원에서 도움을 줘야 합니다. 또 이 역시도 비자 서류들도 많고요. 미국 교환학생 비자는 백 퍼센트 미국 대사관에서 영어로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인터뷰하는 교육도 해줘야 되고요. 서류 점검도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유학원의 역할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후에도 이제 홈스테이 배정도 받아야 되고요. 배정을 받으면 출국 전에 오리엔테이션도 해줘야 됩니다. 어, 또 항공권도 구매해줘야 되고요. 또 보험도 알선을 해줘야 되겠지만, 어, 미국 공립교환학생은 보험은 이제 알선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미국 사립 유학 같은 경우는 본인이 원하는 이제 보험을 가입해서 갈 수는 있지만 미국 공립교환은 재단에서 미국 보험을 지정을 해줍니다. 반드시 그 재단에 있는 보험을 통해서, 어, 접수를 해야 되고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연간 한 천 불, 한 백삼십만 원 정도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교환학생 지원할 때 이제 출국 전까지의 서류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고요. 시간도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유학원의 어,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미국 교환학생 배정을 받고 미국을 갔을 때는 유학원 역할이 없느냐? 사실은 이 부분이 가장 큰 유학원의 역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지원 서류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한두 번 해본 유학원이라든지 담당자들은 이제 쉽게 안내를 하겠죠. 뭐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 이제 프로세싱 그대로 접수를 하면 되는 건데요. 학생이 출국 후에 현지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유학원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건데요. 여기서 유학원의 노하우가 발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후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요. 미국 공립교환학생 같은 경우에는 배정이 된 후에 학생이 출국하고 나서 부모님들이 학생과 뭐 휴대폰이라든지 카톡이라든지 연락은 할 수가 있습니다만 학교와 홈스테이, 지역관리자, 재단에 이메일을 보낸다든지 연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 일전의 컨텐츠에서 미국 공립교환학생 운영 체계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규정에는 유학원, 종로유학원 에이전트를 포함해서 부모님은 미국에 있는 재단과 홈스테이와 지역관리자 그리고 학교에 연락을 할 수 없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게 사십 년 넘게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어 왔기 때문에요. 이 규정을 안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규정을 따르지 않았을 경우에는 최악의 경우에는 학생이 한국으로 오게 되는 이런 최악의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은 유학원, 종로 유학원을 통해서 하셔야 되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호스트와 지역 관리자에게 다이렉트로 연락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미국 재단들은 각자의 헤드 오피스가 있는데요. 그 헤드 오피스의 직원들과 이제 저희가, 제가 소통을 하게 됩니다. 그 소통을 해서 그러한 답변들을 부모님한테 전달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학원은 즉 소통 창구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유학원은 이제 학생과 부모님의 대변인 역할이지만 사실은 모든 결정은 미국 재단에 있습니다. 이제 미국 재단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유학원의 역할은 사실상 제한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유학원이 이러한 소통 창구 역할만 하고 나몰라라 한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유학원의 이런 미국 공립교환학생에 대한 얼마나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많은 학생을 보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건데요. 아까 처음 제가 언급한 대로 학생이 미국에 도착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은 일 년 정도 유학원의 역할은 크게 없습니다.
그냥 스스로 잘 알아서 하고 점수 잘 받고 호스트와 잘 생활도 하고 일 년 후에 귀국하면 되는 건데요. 만약에 학생이 어, 잘하지만 어, 오해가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 미국 문화를 어, 모르고 가는 경우도 있, 있고요. 아무것도 아닌 일이지만 어, 한국에 있는 유학원이 재단과의 소통이 잘못돼서 그게 고스란히 학생한테 돌아가는 경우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어, 그럴 경우에는 어, 어디서 어, 교환학생을 진행을 하셨나요? 어, 어떤 유학원을 통해서 하셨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러한 애로사항이라든지 컴플레인을 또 오히려 저희한테 하게 되는데요. 어느, 어느 정도 같은 업종으로서는 이해하지만 어, 이런 부분들을 잘 해결하지 못하는 이제 소규모 또는 이렇게 경험이 적은 유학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미국에서 학생이 문제가 하나가 발생했다고 치죠. 학생의 attitude, 이런 태도가 잘못됐다라고 재단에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재단은 이 보고를 유학원에 하고 경고를 맡게 되죠. 내용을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유학원은 부모님이 뭐 이런 걸로 경고를 주느냐라고 했을 때 유학원은, 경험이 적은 유학원은 재단에 따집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우리 학생이 뭘 잘못했느냐? 홈스테이가 잘못을 했다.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느냐? 이건 재단 책임이다. 이런 식으로 항변하게 되면은 재단에서는 문을 딱 닫습니다. 이제 마음의 문을 닫는 거죠. 규정대로 한다라는 거예요. 아니다. 이거는 학생이 잘못했다. 학생이 잘못한 부분을 일목요연하게 다 적어서 줍니다. 물론 그 중에서도 오해, 오해성 있는 부분도 있고 미국 문화를 학생이 몰랐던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유학원 입장에서 재단에 설명을 하는 겁니다. 어, 이런 부분은 학생이 잘못을 했습니다. 다만 어, 문화적인 부분을 이해를 못한 부분이 있고 학생은 전혀 호스트와의 관계를 어긋나게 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학생도 지금 반성하고 있고, 물론 이제 그거는 이제 유학원에 대한 내용이죠. 이제 학생도 반성하고 있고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 저희가 주의를 주겠습니다. 어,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게끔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뉘앙스로 재단에 보내면 어, 재단도 어, 그렇죠. 어, 저희도 학생한테 이런 부분을 전달하겠습니다. 호스트한테도 이런 부분을 전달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다음부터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학생이 기억하고 주의를 줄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럼 원만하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이렇게 마치 유학처럼 이제 경험이 적은 유학원들은 어, 재단에다 항의를 하거든요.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모든 거는 학생이 이제 조금은 화가 나고 어, 좀 답답한 부분이 있더라도 이해를 시키고 어, 재단과 호스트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역할이 바로 유학원의 역할이 아닌가, 가장 큰 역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미국 공립교환학생 지원을 했을 때 출국 전 또는 출국 후에 유학원의 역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은 좀 더 유익한 자료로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